바로 앞쪽에 있는 언덕을 넘어가면 바로 기존 마을입니다. 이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이 부분은 도로입니다. 비포장이 되어 있지만 이 부분은 공부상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기존 도로보다 조금 낮게 토지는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들어갈 때는 크게 단차가 보이진 않지만요, 제가 뒤에서 들어왔을 때는 어느 정도 단차가 보이더라고요. 뒤쪽에서 만약에 바로 진입하려고 하시면 장비를 들이셔 가지고 어느 정도 공사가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보러 온 물건은 토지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이 묵혀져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물건이고요. 들어오는 길은 지금 이 길 말고 반대편 포장된 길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안쪽에 과거에 농사 짓던 길로 한번 쭉 따라 들어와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토지는 휴경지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풀들이 많이 자라 있는 상황입니다. 현 상황에서는 토지 경계가 육안으로 식별하기 조금 어렵습니다. 나중에 측량이 조금 필요하고요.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영천시 화산면 효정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칠백십사 평, 지목은 전과 답으로 되어 있고요. 보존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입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고요. 토지 방향은 남향과 동향이 나옵니다. 사방이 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저 뒤쪽에 보시면 저수지가 하나 있습니다. 기존 마을과도 약간 떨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토지 바로 옆까지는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 좌측에 보시면 풀이 우거져 있는 이 부분으로 과거에는 농사를 다 지으셨고요. 자, 이 부분은 국유지입니다. 도로고요. 이 토지까지 들어오는 길은 현재 공부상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나중에 진출입하는 여건도 상당히 좋고요. 지금 있는 이 길을 따라서 안 오셔도 되고 반대편에 있는 길을 따라서 오셔도 됩니다. 제가 잠시 후에 저 반대편에서 들어온 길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지 활용도는 뭐 주말 농장이나 농막, 앞으로는 농촌 체류형 쉼터가 되겠네요. 이런 용도로 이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사방을 둘러보면 다 산과 논밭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토지에서 신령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칠 분 정도 거리 내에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 언덕만, 산만 바로 넘어가면 바로 마을이 위치해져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내려 시작하겠습니다. 토지는 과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 길을 따라서 농기계가 진입을 했고요. 전봇대 기준 좌측편은 도로입니다. 현재 풀들이 많이 우거져 있지만 이 길을 따라서 과거에 농기계가 다 다녔고요. 공부상 이 부분은 도로입니다. 오른쪽 보시면 묵혀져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물건이고요. 현재 보시면 아래쪽에 있는, 제일 아래쪽에 있는 토지는 아니고요. 전봇대 바로 밑단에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물건입니다.
위성으로 봤을 때는 경계 부분이 앞쪽에 보시면 전봇대가 하나 있습니다. 이 전봇대 바로 앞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물론 측량이 조금 필요하고요. 자, 지금 보는 이 토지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그리고 반대편, 자, 이 길을 따라서도 충분히 진입을 할 수 있고요. 지금은 이 풀들이 많이 자라 있기 때문에 풀을 좀 정리하면 뭐 승용차도 충분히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 길도 공부상 도로입니다. 주변으로 둘러보면요, 산과 논밭이 이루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기존 도로보다 조금 낮게 토지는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들어갈 때는 크게 단차가 보이진 않지만요, 제가 뒤에서 들어왔을 때는 어느 정도 단차가 보이더라고요. 뒤쪽에서 만약에 바로 진입하려고 하시면 장비를 들이셔 가지고 어느 정도 공사가 필요합니다. 지금 보는 이 토지가 오늘 소개될 물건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 단차가 보이는 곳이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안쪽으로는 현재 풀들과 아카시아 나무가 줄을 이루고 있습니다. 토지는 관리가 되지 않으면 뭐 보시는 것처럼 뭐 이런 모양입니다. 이 토지도 제가 밟아보니까 토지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토지 주변으로는 묘도 많이 보이고요. 저 뒤쪽에는 저수지도 보입니다. 땅은 지금 계절에 다녀보시면 모양을 제일 잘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큽니다. 바로 뒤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산이 보이고요. 저 앞쪽으로는 저수지도 보입니다. 풀들만 싹 제거하시면 충분히 이 부분에 뭐 농막을 가져다 놓고, 아니면 앞으로는 농촌 체류형 쉼터가 대세가 되겠네요. 뭐 이런 것도 가져다 놓고 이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위성으로 봤을 때는 위쪽에 보시면 어, 나무가 있습니다. 저 단차가 보이는 아래쪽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주변으로 둘러보면 농막들이 몇몇 채 들어와 있고요. 토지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이 부분이 활용도가 가장 좋습니다. 사방을 한번 둘러보면요, 산으로 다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위성으로 봤을 때는 앞쪽 보시면 단차가 보이는 곳까지가 경계고요. 뒤쪽의 경계도 저 단차가 있는 곳까지가 경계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전봇대 바로 하단까지가 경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토지가 전체적으로 다 많이 묵혀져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경계를 확인하는 데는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측량이 필요하고요. 이 토지 어, 단점도 있습니다. 주변에 묘가 많습니다. 나는 묘가 있는 부분이 정말 힘들다, 곤란하다 하시는 분은 또 이 토지와 맞지는 않습니다. 바로 앞쪽에 있는 언덕을 넘어가면 바로 기존 마을입니다. 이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이 부분은 도로입니다. 비포장이 되어 있지만 이 부분은 공부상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자, 토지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이 부분은 공부상의 도로고요. 현재 포장이 되어 있진 않지만 공부상으로 도로가 되어 있고 국유지입니다. 진출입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 이쪽으로 위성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토지 시작 부분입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한 부분은 토지로 보면 제일 안쪽 끝이었고요. 여기는 반대편 포장된 길에서 바로 들어오는 초입입니다. 차량의 진입은 이쪽으로 들어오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넓은 공터가 있고요. 그래서 이곳에 뭐 농막이나 뭐 이런 것들로 가져다 놓고 생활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편에 보시면 이 부분이 비포장 길이지만 공부상 도로입니다. 이 도로 좌측편 아래쪽 하단 부분에 있는 이 토지입니다. 나중에 이쪽으로 흙을 조금 받아서 내려가는 길을 만들어서 이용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봤을 때는 단차가 좀 보이지만 뭐 장비를 들이시면 이 정도 단차는 쉽게 작업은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땅을 한번 둘러봤고요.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영천시 화산면 효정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칠백십삼 평, 총 세 개 필지입니다. 지목은 전과 답이고요. 보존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 토지 방향은 동향과 남향을 보시면 되고요. 해발 고도는 약 백칠십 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토지 바로 옆까지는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 현재 물은 구거에 있는 물을 끌어서 농사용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토지 활용도는 뭐 주말 농장이나 농지원부, 앞으로는 농촌 체류형 쉼터가 대세겠네요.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주변이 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조용한 나만의 공간을 찾는 분이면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단점은 주변에 묘가 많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 토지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자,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